안녕하세요. 박연미의 텐미닛 박연미입니다. 오늘 구도가 약간 불안정하죠? 사연이 있어요. 거치대가 <laughs> 어디 갔지? 거치대가 실종됐는데 죄송합니다. 오늘만 이렇게 약간 불안불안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압구정 편애? 압구정 특혜 논란입니다. 무슨 얘기냐? 강남 압구정 일대 재건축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근데 특혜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니 나는 압구정에 이사 갈 생각이 없어. 살아생전에 강남으로 갈 계획도 없어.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근데 이게 내 삶에 무슨 상관? 이게 나랑 무슨 상관? 상관이 있습니다. 왜 상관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압구정 일대 재건축 재개발 이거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인지, 압구정 아파트 지구 전체를 1구역부터 6구역까지 해서 92만 9,511제곱미터를 재건축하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게 아파트 단지로 치면 24개 단지 14,687가구 정도 되겠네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런데 이걸 구역별로 나눠서 개발을 하게 되고, 지금 서울시가 4월 말에 공개한 밑그림은 2, 3구역, 4, 5구역 따로따로 그 동네 주민들과 만나서 정비 계획안을 설명을 했거든요. 기획안을 공개를 하고 여기에 주민 의견을 받아서 구청에 제출을 하고 앞으로 절차를 착착 밟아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재건축하면서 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친절하게 설명하고 이런 것도 아마 흔히 보지는 못하셨을 거고, 이게 대표적으로 오세훈표 재건축이라고 하는 신통기획, 신속하게 통합해서 재건축을 하는 그 기획의 그 프로젝트로 진행이 될 그런 사업입니다. 어디든 내가 내 재산권을 행사하겠다는데 그게 문제는 아니죠. 근데 이번에 이야기가 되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 지역 일대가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1종, 2종 혹은 2종, 3종으로 되어 있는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높아봐야 건물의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주민들이 해달라고 하기도 전에, 가렵다고 얘기하기도 전에 서울시가 3종 주거지역 혹은 준주거지역으로 바꿔주겠대요.
이건 무슨 뜻이냐? 용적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위로, 같은 땅의 면적 아래에서 위로 높게 촥촥 더 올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또 그건 무슨 뜻이냐? 일반 분양이 늘어난다는 얘기인데, 즉 공사비를 n분의 1 할 사람이 늘어난다. 남의 돈으로 우리 집 지을 돈을 보탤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용적률이라는 게 재건축, 재개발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에서 이게 공약으로 등장하기도 했던 거고요. 서울시가 현재까지 그냥 서울시가 시뮬레이션한 모형의 결과만 봐도 법정 상한선인 322.6%까지 올릴 수가 있다. 3구역의 경우에 지금 그렇거든요. 공공주택도 좀 짓고 해서 이런저런 용적률 인센티브를 다 더하면 3구역에 있는 아파트만 해도 49층까지 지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3구역은 전체 24개 단지 15,000여 가구들이 모여있는 이번 이 재건축 대상 지역에서도 노른자위 땅으로 불리는데 압구정역, 3호선 압구정역 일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압구정 청담동 일대이고 전체 92만 제곱미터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구역이 여기에서 절반에 약간 못 미치는 40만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압구정 초중 고등학교가 연접해 있고요. 그런데 일반 주거지역이었던 이 지역이 준주거지역이나 3종 주거지역이 된다. 굉장히 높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서울시 시뮬레이션에서 이미 50층에 근접을 하잖아요. 12개 단지 4,065가구가 3구역에서만 5,810가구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냥 뿅망치로 뿅 해서 1,700가구 이상이 늘어난다는 뜻이에요. 공사비를 n분의 1 해줄 사람들이 그만큼 늘어난다. 이 지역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차 막힌다, 수돗물 많이 쓴다, 하수처리 늘어난다 이런 얘기도 됩니다. 인프라를 나눠 써야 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이 늘어난다는 뜻이죠. 그런데 오세훈 시장은 이 압구정 일대를 왜 이렇게 좀 힘을 주려고 하는 것이냐. 이게 오세훈 서울시장이 가지고 있었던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그 두 번째 버전이다. 사실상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트 한강 계획의 일환으로서 리버사이드의 스카이라인을 재구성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니 서울도 맨하탄처럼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인데 한강이 가지고 있는 공공성과 주변 개발을 통한 사적 이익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고 아주 절묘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좀 충분한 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 2, 3, 4, 5, 6구역 가운데에서도 3구역이 노른자위 땅이다. 여기에 오세훈 시장이 생각하고 있는 건 하나 더 있어요. 그 아파트 단지와 연결을 해서 보행으로, 그러니까 걸어서 한강을 건널 수 있는 보행교를 놓겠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걸어서 이제 성수, 요즘 최고로 핫하다는 성수와 옥수까지도 걸어서 건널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뭐 자전거 타고도 가고. 근데 이 다리 놓는 돈은 그럼 누가 부담을 하느냐? 이걸 조합에 내라는 건데 조합은 두 가지 측면에서 반대랍니다. 다리 놓는 돈 내기 싫다. 서울 시민들, 우리 아파트 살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아파트에서 오가는 거 싫다. 뭐 싫을 수 있죠. 부담될 수 있고. 근데 서울시는 이런 구상이 있단 말이에요. 혹여 여기에서 그래서 서울에 시비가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또 염려 이런 것들도 있는데 분명히 공공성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이런 밑그림은 재조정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하간 서울시가 가져온 모형만으로도 이미 50층에 근접하는데 서울시가 요거 받고 추가로 주겠다는 혜택이 뭐냐면 창의적이고 아름다운 건축의 설계를 한다면 층수를 추가로 더 올릴 수 있게 해주겠다. 사실상 제한을 안 둔다는 건데 그래서 조합 측이 얘기하고 있는 게 우리는 70층까지 올려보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까 50층만 해도 3구역에서만 1700가구 이상이 늘어난다라고 했잖아요. 70층까지 올린다. 그러면은 여기서 공사비를 나눠줄 일반 분양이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뜻이고 이미 이 지역에서 집을 가지고 있는 재건축 대상 구축들의 가격이 굉장히 들썩이고 있거든요. 호가, 실거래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렇게 경기가 좋지 않다고 하고 부동산 시장 아직까지 재미없다라고 하는데 여기 3구역 안에 있는 현대아파트, 이거 좀 사이즈가 크긴 하지만 192제곱미터 아파트가 4월 말에 무려 78억 원에 팔렸습니다. 이게 가장 경기가 좋고 과열 양상이 있었을 때 동일 기준의 동일 평형이 80억에 팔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하고 시장 상황이 완전히 다른데 이런 뭉칫돈이 오갈 정도이라면 여기 시장성이 그 정도로 크다고 본다는 얘기죠. 정책이 돈을 벌어주고 있다 이런 지적을 할 만하고 잘 아시겠지만 한강 뷰라는 건 방향과 층수 그 자체가 돈입니다. 그러면 높이 올려준다, 원하는 대로 디자인하게 해준다, 그거 자체가 돈 벌게 해준다, 등치될 수도 있는 이야기죠.
서울시의 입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은 누가 재건축을 해줘도 이렇게 해줄 거다. 그리고 여기에서 기부채납 같은 것들, 조합이 가지고 있는 땅 기부채납해서 이 인프라 많이 갖다 쓰는 대가로 조합 땅 좀 내놓게 돼 있는 거, 요거 15%씩 가져간다고 했다가 10%로 줄여주는 거는 다른 데가 재건축해도 그렇게 해줄 거다라고 하는데, 우리 보자고요. 한강변에 이 정도로 큰 사이즈의 재건축이 있어요? 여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여기? 물론 2021년에 결정이 됐다라고 하는데 재건축 대상이 여기밖에 없는 걸? 아, 참. 그래서 이 해명 이후에도 여러 가지 논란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오세훈 시장이 2009년에 재임했을 당시에 그때 지었던 재건축 단지들도 있죠. 그때 올렸던 높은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용산에 있는 래미안 첼리투스, 성동구에 있는 트리마제, 2009년에 그때도 시장은 오세훈 시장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기부채납 부지에 각각 25%, 32%씩 가져갔어요. 그러면 왜 그때는 많이 가져가고 압구정은 덜 가져가고, 요것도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때 한강변 초고층 지으려면 이 정도는 기부채납을 해야지, 공공기여를 해야지 였는데 왜 이번에는 10%만 해도 된다는 걸까? 설명이 좀 더 있어야겠죠? 당시에 용산 성동구 이쪽에 지은 아파트들은 56층, 47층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70층 얘기가 나오는데 기부채납은 덜하고 그 종상향도 알아서 해주겠다. 여러 가지로 서울시가 가지고 있는 그 오세훈 시장의 큰 그림, 본인이 구상하고 있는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알겠는데 이게 공공성과 그리고 시민들의 눈높이와 맞아야겠죠. 평균을 찾는 그런 노력도 필요할 거고, 압구정 일대 2, 3구역, 4, 5구역 해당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인프라를 나눠 써야 하는 이 지역의 거대한 재건축이 이루어질 경우에 차 막히고 물 모자라고 하수처리 번거로워지는 걸 함께 감당해야 하는 다른 서울 시민들과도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공중권 그 자체가 돈이잖아요. 공중에 있는 공중권, 공중으로 높게 올릴 권리, 누가 먼저 선점하고 일조권이 침해당하지는 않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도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박연미의 텐미닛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